안전하게 하고 가고. 어허, 말썽이네. 그렇지, 저그 미션이라도 됐고. 하템 까비. 뮤탈 두 개니까 뮤뱅 볼 수 있겠죠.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뮤탈 합칠 수 있고. 근데 위치가 안 좋긴 한데 일단 어 이러면 보험 하나 획득. 가타워가 나왔으니까 이러면 골딕도 볼 수 있겠네요. 메딕 나오면. 이거 슈퍼 다이소 사 레벨 종류별로 일곱 가지 다 모으면 여기 미션, 여기엔 안 적혀있지만 제가 영상 올려놨습니다. 이것도 슈퍼 다이소 미션이 있습니다. 안 보고 합치겠습니다. 안 보고 합치고 공략 영상이니까 좀 가볍게 가겠습니다. 울트라 네 개니까 또 합치고 요것도 합칠 수 있죠.
난 대체 왜 이렇게 잘 맞지?
육십오 라운드예요. 근데 스피드에 업을 살짝 주고요. 힘들죠. 지금 딱 보면 라인이 여기까지 오죠 벌써. 육십오 라운드부터는 보시는 바와 같이 힘듭니다.
스타일이 멋지시군요.
그래서 지금 갓을 하나 또 만들어줘서 이러면 이제 미션을 살짝 연장시킬 수 있어요. 요걸로 인해서 이렇게 육십오 라운드까지 할 수 있는데 지금 갓을 하나 더 만든 상태니까. 그리고 갓 하나 나왔다고 십업 바로 주지 마시고 적당히 한 육, 칠업만 주시고 상황을 더 지켜보세요. 안 될 것 같아 싶으면 그때 주셔도 늦지 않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소환합니다.
핫템이 안 나와서 말썽이네. 요거는 업을 줘야죠. 단일 라운드여서 조금 빡세거든요. 이제 십억까지 준 상태입니다. 지금 스플래시 타워만 있어서 단일 딜이 없는 상황이어서 업을 미리 줘야 합니다. 이제 질럿 나오는데 십업으로 버틸 수 있을지 봅시다. 가타워 두 개 십업으로 아마 한두 개 흘릴 수도 있어요. 레이스랑 서브딜이 있긴 한데 지금 벌써 불안하죠.
완료되었습니다. 소환합니다.
보세요. 가타워 두 개 십업 돼 있는데도 이렇게 흘리죠. 스플래시 타워 두 개만 있으니까 벌써 육십 라대인데 흘립니다. 요게 공략 영상으로 딱 좋겠네요. 엄청 많이 흘리죠. 둘 다 십업 돼 있습니다. 엄청 많이 흘리죠. 이래서 원래는 미션을 포기해야 돼요. 원래는. 원래는 포기해야 되는 게 맞고 지금 좋은 본보기가 되는 영상이죠. 이게 진짜. 골딕도 됐고. 아니 근데 핫템 안 나와?
완료되었습니다. 소환합니다.
좀 서운한데?
난 대체 왜 이렇게 잘 맞지?
레이스 합치겠습니다. 위치 아이고 스피드 다 나왔네. 스플래시. 그렇죠. 다이소판 더 좋아. 오히려 좋아.
진짜 스플래시랑 근데 스피드가 구대기인 게 보이죠? 십억씩 돼 있는데 물량 라운드에서도 흘리네 이걸. 핫템이 하나도 안 나와주는 관계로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피드 하나 겹쳤고 요러면 스피드에 up을 좀 더 주면 되겠죠?
소환합니다.
버텼습니다. 단일 라운드예요. 이제 칠십이 라운드, 칠십일 라운드. 스피드 두 개 겹쳤으니까 십오억까지 주고 합칠 수 있는 거 다 합칩시다. Lurker 위치 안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죠. 합치고요. 스피드 세 개. 이러면 이제 스피드에 up 주는 거고요. 요런 식으로 미션을 안 되면 포기해야 돼요. 저는 영상을 안 찍고 있었다면 더 빨리 포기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보여드림과 동시에 흘리는 걸 보여드림과 동시에 아 진짜 근데 다, 다, 다 합치니까 핫템 나오죠. 개꼴밖에. 눈으로 지금 느끼셨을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그래서 아 진짜 흘리는구나 딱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아서 살짝, 그리고 어... 케리건으로 잘 안 바꾸는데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사거리가 발키리는 사거리가 백십오밖에 안 돼요. 근데 케리건으로 바꿔주면 얘가 단일 딜이거든요. 광범위 그 물량 스플 딜은 없지만 그래서 백구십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 나올 때 쭉 쳐줄 수 있어요. 웬만하면 그대로 갖고 가는 게 좋은 게 발키리는 이 발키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사라 케리건과 동일한 스펙으로 단일 딜이 나오고 이걸 나중에 물량 라운드 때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 냅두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이득입니다. 냅둘 수 있다면. 요게 이해가 가셨으면 좋겠네요. 정말 많은 분들. 일단 합칠 수 있는 타워는 없고요. 파벳밖에 없고 아래 업을 이십억까지 주겠습니다. 세 개가 겹쳤죠. 그러니까 이십억까지 주고요. 저는 그리고 단일 딜 삼 번 지정하고 스플 딜 사 번 지정해둡니다. 요거는 본인한테 쉬운 숫자 키로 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점사를 삼, 사 번으로 이렇게 합니다. 지금 보시면 세 개, 세 개 있으니까 안 흘리죠? 그쵸? 요런 식으로 조화를 이루어서 타워가 있어야, 지금 스플래시 갓 세 개, 단일딜 세 개입니다. 요런 식으로 조화를 이루어서 있어야 돼요. 요거를 꼭 기억하세요. 이제 물량 라운드죠? 물량은 엄청 많이 나오지만 피는 적은 라운드. 요런 식으로. 제가 타워가 그렇게 잘 나온 것도 아닙니다. 세 개, 두 개, 한 개면은 그냥 사실 그냥 평범하게 나온 거예요. 평범하게 나온 거고, 이번 라운드도 물량 라운드예요. 여기서 살짝 흘릴 수도 있습니다. 리버업이 십일억밖에 안 돼 있어서 점사를 좀 잘해줘야겠네요.
제가 십팔 업에서 이십일, 이십 업까지 스플 세 개 있어야 여기를 안 흘리고 버틸 수 있다 했죠? 근데 지금 십일 업짜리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빡센 모습이고, 여기서 이제 단일 라운드입니다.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피는 물량은 적게 나오지만 피는 진짜 많아요. 얘네가 칠십구, 팔십이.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단일딜 센 애들로 바꿔줘야 돼요. 타워를. 그래야 질러. 지금 보시면 전판 defiler는 뭉쳐서 많이 나왔지만 지금은 물량이 적게 나오지만
완료되었습니다. 보스를 소환합니다.
피가 엄청 많죠. 안 죽죠 얘네가. 타워랑 creature 타워가 제일 좋은데 그 둘 다 안 떠가지고 안 좋은 타워들만 있으니까 잘 못 버티고 지금 이렇게 많이 흘리고 있죠. 그래도 팔십은 견디겠다. 여기 팔십을 견디면 또 뭐예요? 팔십일 라운드 물량 라운드죠. 바꿔줘야 돼요. 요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제 물량 엄청 튀어나오죠? 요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이제 creature도 스칸티드로 바꿔줘야겠죠?
타임이 완료되었습니다.
얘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팔십이 라운드도 파벳인데 물량이 엄청 쏟아져 나오거든요. 다음 라운드까지 보시고 가실게요. 더 합칠 수 있는 타워는 없죠? 죽었습니다. 여기서 생을 마감, 마감하긴 했는데 요런 식으로 천삼백육십구만 점 팔십이 라운드 딱 편집 없이 한 판만에 이루어진 거고 팔십 라운드 때를 넘겼죠. 그리고 제가 설명 없이 처음에 배틀을 안 흘렸다면 십구 목숨으로 시작해서 그렇지 팔십삼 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지금 파벳은 물량이 엄청 많이 나오죠. 피는 적지만. 그 다음은 팔십삼, 팔십사 라운드는 또 물량은 적게 나오지만 피가 진짜 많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는 또 단일딜 타워가 많아줘야 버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라운드마다 칠십 라운드 이후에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걸 잘 파악하셔야 돼요. 단일 라운드, 물량 라운드. 여기서 여기까지 오고 제가 지금 스플래시 리버 두 개 있었고 스플래시 두 개, 스피드 세 개, creature는 한 개, 이렇게 갓 여섯 개였죠. 근데 갓이 여기서 두 개 정도 더 나와서 잘 겹쳐가지고 갓이 여덟 개로, 여덟 개가 나오고 그게 한 여섯 개, 여덟 개가 다 겹쳐준다. 그럼 이제 제가 제 영상 중에 이천만 점 넘긴 영상이 있죠. 거기에 여섯 개씩 겹친 영상이 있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빌드업이 실력이고 이 빌드업만 이제 익히고 나면은 여기까지 오는 건 기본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운빨입니다. 여기까지의 최소한 실력이 있고 나서야 운빨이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갓타디는 운빨 게임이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솔직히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같이 똑같은 종류를 겹쳐주지 않으면 더 이상 못 가기 때문에 똑같은 걸로 겹쳐주면은 명전을 갈 수 있고 여섯 개만 겹쳐줘도 팔십팔 라운드까지 가고 이천만 점을 넘깁니다. 근데 이제 여덟 개 겹치면은 구십일, 구십이 라운드 가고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만 점.
지금 이번 이 차 최강자전 일 등분이 이천이백팔십만인가 그래요. 칠십만인가? 그분은 여덟 개가 겹치셨고, 요렇게 운이 진짜 좋으시고 실력도 좋으신 거죠. 요거는. 아무튼 여기까지가 갓타디 진짜 완벽 공략 영상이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